씨, 야, 이 왜 이 길로 온 거야, 왜?
왜 이런 길로 와?
아니 이게 구글 여기에서는 아마 메인인 것 같아. 이 단지에서는 메인으로. 뭐 이렇게 에어컨 설치를 여기도 해놓고 저기도 해놓고 여기도 해놓고 지금.
어휴, 어떤 일이야?
어?
아, 이거 우리 집인데.
보살이 를 주네.
예. 어, 내, 내 친구야.
예. 이게 이제 보사부에서 등록한 거죠. 어, 이런 health supplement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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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들려, 들려? 들려, 들려?
야, 들려, 들려.
들려? 아, 지금 하지도 않았는데 뭐가 들려?
아유, 들려. 어, 말하는 게 들리잖아. 말하는 게 들리는 거지, 뭐가.
<laughs> 카메라에 들어가야지.
어, 자기가 말해놓고 뭐 안 들려, 들려, 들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예, 알깜생티비의 알토입니다. 자, 오늘도 임대물건 잠시 보러 가요. 예, 저희가 조금 사용, 이건 근데 나중에 올릴 거예요. 저희가 만약에 계약을 하게 되면 이제 나중에 이 영상은 올라갈 건데. 아이고! 말하는 와중에 꼬맹이 있다, 꼬맹이. 아이고, 엄마가 빨리빨리 비켜라고 말해네. 야, 빨리빨리 비켜.
염생이, 염생이. 아이, 염생이 새끼, 비켜, 이 새끼야.
차 오잖아. 아이고, 여, 아빠, 아빠. 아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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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거기서 뭐, 이렇게 물 빼면 안 되지, 너. 야, 좀 비켜줄래? 앞으로 가야 돼? 얘, 얘가 또 차를 들이받거나 이러지는 않겠지?
그러니까 빨리 지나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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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어허, 참네.
열받으면 대가리도 들이받아, 얘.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끔씩 차도 들이받더라고. 아무튼 저희가 이제 영상을 조금 또 오늘도 임대 물건 좀 담아볼까 해요. 근데 지금은 안 올릴 겁니다. 이거 이제 이게 올라가는 시점은 아마 우리가 만약에 이제 여기를 이제 계약을 했을 때 이렇게 계약을 했구나, 이렇게 집을 봤었구나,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희가 이제 뭔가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에 구심점을 찾기 위해서 사무실을 임대를 할까 말까 지금 상당히 고민 중에 있어요. 요 개소리 집어쳐!
구심 다음에 십심?
어? 아, 아재 개그, 씨. 야, 그러지 마. 안 그래도, 씨, 어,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그, 그런, 아니, 이건, 야, 이거는, 씨, 아재 개그도 아니잖아.
아, 그, 그 밑에 팔심.
이 뭐, 죄송합니다.
어이, 참, 아이, 참.
아, 야, 아재 개그도 좀 어떻게 좀, 아, 이거 아재 개그구나 할 정도는 돼야 아재 개그지. 이건 좀 아니잖아.
에이, 나중에 샤워하다 터진다니까.
에이.
혼자 샤워하다 터진다니까.
<laughs> 아니, 왜, 오늘, 씨, 야, 이, 왜 이 길로 온 거야, 왜?
뭐 이런 길로 와.
아니, 이게 구글이 이렇게 해줬어.
아, 참.
어?
오늘 내가 운전 안 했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깜치입니다. 아이고, 발품은 오늘 우리가 저희가 또 팔고 있습니다. 발품 이렇게 파는데 왜 길을 이런 데로 와?
아니, 근데, 야, 씨, 이게 지금 뭐야?
<laughs>
구글 얘가 잘못한 거야, 얘가.
에이 참, 내가 그때 운전할 때도 그랬다 아이가. 이게 내가 말했잖아, 구글이 이상한 데로 알려줄 때가 있다니까. 그때는 뭐 내 구, 뭐 길을 이리 왔다고 구박을 했었고 그러더만 뭐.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참말로.
주변도 지금 여기가 위치는 상, 이 단지 안에서도 위치는 상당히 좋아요. 중간에 공원이 있고 상당히 이제 이 앞집하고 상당히 넓게 나온 공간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마 메인인 것 같아요. 이 단지에서는 메인으로 아주 앞에 공간이 상당히 넓고, 예, 생활하기도 나쁘지 않다. 예.
여기는 어, 공간 상당히 넓게 나오는 곳이거든요. 사실 요 뒤쪽, 어, 어, 뒤쪽도 괜찮아요. 예, 어, 사이즈 괜찮고 외부에 예, 이렇게 지붕, 예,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일 층까지는 예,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예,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 욕실, 어, 아주 만족하겠습니다. 요거는. 예, 올라가 볼게요. 어, 어, 여기는 아, 여기 에어컨 설치했던 곳이라서 이렇게 지금 구멍은 조금 나 있어요. 각 방마다. 자, 봅시다. 요 안에도 어, 오케이. 아, 약간 그런 흔적이 있기는 하지만, 예, 요 정도 오케이, 괜찮습니다.
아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율, 율. 아, 여기도 집덕이 있네. 지금 여기서 아마 새, 여기 구석에 새 집을 지었나봐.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에어컨 설치했던 곳인데, 뭐 이렇게 에어컨 설치를 여기도 해놓고 저기도 해놓고 여기도 해놓고 지금 뭘 이렇게 많이 했어. 여기다가, 예.
아, 이쪽 방 거를. 그 일로 다 빼갔네.
어, 이쪽도 보면 여기 조금, 예. 지금 다 거기밖에 관심이 안 가네. 이 방은 좀 요게 조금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야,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도 어, 못을 많이 쳐놓고, 아, 여기도 여기 이 집들이 다 이렇게 물이 조금 샜던 부분들 얼룩이 져 있는 게 보입니다. 하, 그러니까 이런 집들이 보면 항상 옥상이 없고 이렇게 돼 있으면 항상 이렇게 물이 새, 셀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 여기는 지금 타일이 올라온 것도 없고, 어, 나름대로 여기는, 예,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만, 다 이런 게 지금 이제 석고보드 친 부분은 다 지금, 예, 쩍쩍 갈라진 부분들은 있어요. 어, 나름 괜찮고 깔끔해 보입니다. 지금 이제 일 층으로 보면 요거는 상당히 만족이 되는데, 위에도 조금 물이 새는 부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예, 뭐 저희가 뭐 집주인이 좀 수리해 주면은, 예, 좋기는 한데 좀 가격적인 장점이 있어서. 어, 이거는 뭐지? 니 애게는?
이거, 이거 누가 뭘 물건을 놨어가지고 자국 난 건데 한번 밀면 돼.
안 밀려 이거. 상당히 넓게 나와서 기분이 좋아요. 여기 들어가 앉아 있으면. 그지? 딱 회사 정도 사이즈 나오잖아.
어, 너무 좋아. 이 정도 공간에 이 금액 되면은 지금 싸게 나온 건 맞지.
그지?
어, 싸게 나온 건 맞지. 그러니까 공간 자체도 지금 활용도가 너무 좋고, 다만 이제 조금 오랫동안 비워놔가지고, 어.
이 집은 오랫동안 비워놓은 게 아니고,
근데 요거는 이제 어쨌든 어떤 집이든 그건 감안해야지.
그지?
이거 괜찮네. 이 정도 가격대면 뭐 가성비 훌륭하지.
지금은 어디 간다? 지금 어디 가?
나 지금 친구 만나러 가.
친구 만나러 가?
응. 친구가, 현지 친구가.
친구가 여기 있어.
음. 뭐 같이 보든가. <laughs>
<laughs> 스카우트 하러 갑니다. 스카우트. 뭐 자주 나오던 놈이기는 한데, 어, 놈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지?
그럼.
직원인데.
아이, 그런 표현 쓰면 안 돼.
어.
산적? <laughs>
<laughs> 유튜브에 어, 중간중간에 아, 자주 나오던 친구분이신데, 예, 그래서 같이 한번 뛰어보자. 진짜 막, 어? 반추 벗고 옷 벗고 딱 붙어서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다. 한번 막 확 쉐리 막 확 붙어갖고 좀 해볼 수 있는 거.
아이고 참, 모든 일은 그렇게 열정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응?
이게 어설프게 하면 안 돼. 죽기 살기로 매달려도 될까 말까 한 세상이야. 우리 열심히 해야 돼. 그러니까, 응? 죽, 죽을 각오로 그냥.
열심히.
응?
여기 어딘데? 좀 더 가야 되나?
아이고 또 집도 몰라 나 또.
안다니까. 아까 차 옆에 세워져 있었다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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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차인데?
어? 뭐?
뭔 차? 프리우스.
프리우스 키우 키우 프리우스 키우라니까. 아, 예, 저, 어, 예, 저, 얘, 그래, 코시.
프리우스 프리우스 큐. 아, 있네. 이거 파란색 프리우스 큐.
자기 와이프가 코시 하잖아, 코시.
아, 코시. 그래서 코사리가 코시야?
코시, 코시. 그럼
<laughs> 코사리라 코시네.
몰랐어?
코시, 코시. 맞네.
응.
어, 코시.
아이고, 내리자, 내리자. 아이고. 제가 그 왜 카사바하고 뭐 이런 거 할 때 같이 다니는 친구 있잖아요. 등치 큰 애, 백 킬로그램 넘는 애. 걔 집입니다. 자기 집이에요. 여기는 자기 이게 코시 하고 있어, 코시. 이런 거는 이제 health supplement 뭐 이런 것들은 자기 와이프가 그래서 가게 하고 있어요.
어, 이거 어쩐 일이야?
어?
아, 이거 우리 집인데? 이거 왜?
왜, 왜 당신 집이요?
아, 참, 여기서 또, 여기서 또 만나네.
찍어도 돼요? 찍어도 돼요? 아, 찍어도 돼?
아, 아, 찍어, 찍어. 우리 집인데 뭐 그냥 찍어.
찍어, 찍어.
어.
그래? 짠짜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health supplement 막 이렇게 붙여놓고, 이게 이제 보사부에서 등록한 거죠. 어, 이런 health supplement도 보사부에서 다 등록해가지고 등록증 하나씩 다 붙여놨네. 어!
어, 끊어, 끊어, 끊어.
보살이 바카를 주네.
어, 내, 내 친구야. 어, 알아?
어? 바카, 바카를 주네?
누군지 알아? <laughs> 아유, 어떻게 알아?
오, 참네.
<laughs>
우리 친구 가족. 예, 요렇게 가족들, 딸내미 요렇게 있습니다.
너무 어우, 깨끗하네, 집. 어, 우리 집에 왜 와가지고 이제 바카스 일단 먹어.
응?
이거 하나 먹으면은 수명이 하루 연장된대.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진짜?
응.
빨리 죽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거 모르겠어.
<laughs> 막 당뇨, 막 당뇨 수치가 막 올라가고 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직 검증은 안 됐어. 에이, 뭐 아직 당은 없어. 단 거 먹는다고 당, 당뇨 생기는 건 아니야.
그래?
먹어, 먹어. 그리고 이게, 이게 이 집주인이 줄 때는 먹어야 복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
그럼.
아, 좀 전에 하나 먹고 왔는데 뭘 또 먹어. 나 당뇨 걸리기 싫은데. 나 오래 살아야 돼. 할 일도 많고.
자, 중립리.
야, 어떤지 예.
어? 어, 어, 어. 참, 아일랜드, 아일랜드 삐빠삐빠, 폰타이.
예.
참, 고이 멀떠 이렇게. 어? Dream, future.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아까 예.
사이, 사이 쭉 크니? 봐봐, 어끈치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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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인사했지?
했어, 했어.
다 끝났네 이제. 아이고 미팅 끝났고. 스카웃이 아니고 원래 이 친구가 데리고 있었던 직원이에요. 그 친구를 다시 저희가 뭔가 시작하는 시점에서 같이 일을 하고 싶어서. 저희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래 같이 일한 친구들은 함께 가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뭐 일, 이 년 같이 일한 것도 아니고, 근데 당분간 지금 현재 좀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같이 일을 못한 지 몇 개월이 됐지만 우리가 뭔가 또 다시 뜻을 합쳐서 시작하는 시점이니까 저런 친구들하고는 꼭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
아우, 참네. 제대로 된 사장이네.
아, 그럼 우린 또 오너 마인드가 있잖아.
아,
<laughs> 열심히 같이 하다 보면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현지 친구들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못할 게 뭐 있어? 못하는 게 바보지 그게.
참 그랬으면 좋겠네. 아무튼 뭐 얘기는 잘 됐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조금씩 조금씩 준비해 나갈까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
안녕히 계세요.
에헤이, 무슨 뭐 씨. 어?
<laughs> 왜, 왜, 또 왜?
무슨 무슨 뭐고 뭐 무슨 꿈동산 뭐 이런 거 찍나?
뭐라더리. <laughs>